일 번 볼게. 다음은 창훈의 반 삼십 명이래요. 그래서 얘를 기록을 조사한 표인데 도수분포표를 완성하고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나와 있지? 그럼 지금 잘 보자. 삼십에서 사십 이내를 구해야 돼. 그럼 삼십 이상 사십 미만이지? 그러면 삼십 점대 어디 있어? 어디? 아, 찾아야지. 여기 여기 삼. 한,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. 아, 그러면 도수는 명수니까 삼십에서 사십은 다섯 명. 그치? 그 다음 사십에서 오십 찾자. 그러면 사십 점대를 찾으면 되지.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아, 그럼 여기 십일. 그 다음 오십 점대 찾자. 얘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명. 아, 그럼 오십에서 육십은 일곱 명. 그 다음 육십에서 칠십. 얘, 둘, 셋, 넷, 다섯 명. 다 했어. 그 다음 칠십 점대는 몇 명이야? 두 명 남았네. 둘. 아, 그럼 도수 다 찾았어? 그치? 아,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부터 보자. 기록이 다섯 번째로 좋은 학생이 속한 계급을 구하래. 그러면 많을수록 좋은 거지. 줄넘기니까. 맞아? 아, 그러면 여기까지 두 명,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일곱 명이지. 그치? 조, 많은 것부터 하면은. 그럼 이 안에 칠 등까지 있는 거네? 그럼 여기까지가 이 등인 거잖아. 그럼 오 등은 어디에 있는 거야? 그치? 이 안에 있는 거야. 아, 그럼 계급을 구하래? 그럼 육십 이상 칠십 미만. 됐어? 응. 그 다음 이제 평균을 구하래요. 도수 분포표에서 평균을 구하래. 근데 얘들아, 이 다섯 명이 몇 점인, 몇 회를 했는지 정확히 알아, 몰라? 몰라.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지? 아, 얘네를 여기 계급값 삼십오 회로 다 보기로 했어. 그치? 그 다음에 이 열한 명은 사십오 회 했다고 보기로 했다고. 그 다음 일곱 명은 오십오 회 했다고 보는 거지. 나 지금 계급값 쓰는 거야. 그 다음에 요 육십에서 칠십은 계급값 육십오. 칠십에서 팔십은 칠십오. 아, 그럼 이 다섯 명이 삼십오 회 했다고 치는 거라고. 아, 그럼 계급값 곱하기 도수는 삼십오 곱하기 오지? 계산하면 백칠십오. 그 다음 두 번째 계급값 곱하기 도수 하면 사십오 곱하기 사십, 사십오 곱하기 십일이지. 계산하면 사백구십오. 그 다음 세 번째 오십오 곱하기 칠이지. 계산하면 삼백팔십오. 그 다음에 육십오 곱하기 오지. 그럼 삼백이십오. 다 했어. 그 다음에 칠십오 곱하기 이지. 그럼 얼마야? 백오십.
됐어? 아, 그러면 내가 지금 모든 명수에 모든 줄넘기 횟수까지 곱해서 다 더한 거야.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이 삼십 명의 도수분포표에서 평균을 구한 거지. 그치? 도수분포표에서 평균을 구하는 거야. 이걸로 평균을 구하는 게 아니고. 그럼 도수분포에서 평균을 구하면 어떻게 해? 다 더해서 뭘로 나누면 돼? 도수의 총합으로 나누면 돼. 그럼 다 더하자. 얼마야? 내가 할게. 어, 육백팔십? 아, 육백칠십이지? 육백칠십? 맞지? 그 다음 이렇게 더하면 칠백십. 그럼 둘이 더하면 천삼백팔십. 그럼 여기다가 백오십 더하면 도, 계급값 곱하기 도수의 총합은 천오백삼십이네. 그럼 총 삼십 명이잖아. 그럼 천오백삼십을 뭘로 나누면 돼? 삼십으로 나누면 돼요. 그럼 얼마야? 평균 오십일. 그럼 잘 봐봐. 도수분포표에서 구한 평균이랑 내가 이거 각각을 다 해서 구한 평균이랑 다를 수도 있겠지. 왜? 이 다섯 명을 다 그냥 삼십오 회로 보기로 했으니까. 모르니까 정확히 표로 봐서는. 그래서 실제로 구한 평균과 도수분포표로 구한 평균이 다를 수도 있다라고 했어요. 기억나지? 응. 그 다음 이 번. 얘는 줄기와 잎 그림이지. 그래서 줄기에는 십의 자리를 쓰고요. 잎에는 일의 자리를 쓰자라고 했어. 그럼 십의 자리가 오이네. 누구? 얘, 얘. 하나, 둘. 그쵸? 끝이네. 그럼 여기 잎 쓰자. 팔, 작은 거부터 구. 그 다음에 줄기가 육이네. 얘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. 그럼 작은 거부터 쓰자. 영. 그 다음에 이. 그 다음에 사, 사. 둘 다 쓰는 거지. 오, 육. 그 다음에 칠이네 보자. 칠이네. 얘, 둘, 셋, 네 명 있네. 그러면 작은 거부터 영, 이, 이, 삼, 아, 오까지 있네. 칠십오까지. 여기 오. 그 다음에 팔이네 보자. 팔이네는 팔십, 팔십이 두 개 있지? 잎 쓰자. 공, 이. 됐어, 여기까지? 아, 그러면 반 학생들의 앉은 키의 평균을 구하래. 아, 그러면 진짜 실제로 이걸 다 더해서 평균을 구해도 되겠지? 근데 줄기와 잎그림이 있으니까 이걸로 평균을 구해볼게. 그럼 일단 봐봐. 줄기가 오라는 건 오십팔, 오십구라는 거지. 그럼 일단 십의 자리를 먼저 구하는 거야. 아, 그럼 얘는 두 개잖아. 그럼 오십이 몇 개 있을까? 두 개.
그치? 아, 그러면 일단 백. 그 다음에 얘 육십이지. 육십이 몇 개 있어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여섯 개 있지. 더하기 육십 곱하기 육, 삼백육십. 그 다음에 칠십이 다섯 개 있는 거지. 더하기 삼백오십. 십의 자리 먼저 더하는 거야. 그 다음에 팔이 두 개 있지. 팔십이 두 개 있지. 더하기 백육십. 그럼 이건 지금 십의 자리만 해서 다 더한 거지. 그럼 이제 뭘 더해야 돼? 일의 자리를 더해야 돼. 일의 자리는 어떻게 다 더해? 이거 다 더해주면 되죠. 그치? 이거 다 더한 게 일의 자리지. 그럼 첫 번째부터 더해보자. 얘 십칠. 더하면 육, 십, 십오, 이십일. 그 다음에 사, 팔 더하면 십이. 그 다음에 이. 다 더하면 삼십팔 더하기 십이 하면 오십. 아, 오십이. 아, 그럼 일의 자리 다 더한 건 오십이. 괜찮아? 응. 그 다음에 평균을 구해야 되니까 이거를 전체 명수로 나눠주면 되겠지. 그럼 전체 몇 명이야? 오, 삼, 십오 명이지? 그럼 구해보자. 십오 분에 다 더하면 사백육십, 오백십, 그럼 더하면 구백칠십. 그럼 구백칠십에 오십이 더해주면 천이십이. 아니지. 천, 아, 맞네. 천이십이 맞네. 됐어? 그럼 얘 평균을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래요. 그럼 나누자. 천이십이를 십오로 나눠주면 되지. 그러면 육, 구십. 그 다음에 뭐 팔 해볼까? 백이십. 그럼 일, 십오, 오십, 삼? 어, 그치? 이런 식으로 가지? 그럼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니까 얘 삼이니까 버리겠네? 그럼 따라서 평균 얼마야? 육십팔 점 일. 다음 삼 번 볼게. 다음은 석준이네 반 학생들이 달리기 기록에 대한 상대 도수를 도수분포 다각형 모양으로 나타낸 거래. 일부가 얼룩져서 보이지가 않는데? 보이지 않아? 근데 잘 보자. 일 번 볼게. 달리기가 십육 초 미만인 학생이 아홉 명이래. 그럼 십육 초 미만이면 얘 이전만 보는 거지. 그럼 누구야? 얘, 얘, 얘잖아. 얘가 아홉 명이래. 그럼 잘 봐봐. 여기 몇이야? 여기가 영 점 일이니까 여기는 영 점, 어휴, 영 점 영이. 그 다음에 여기는 영 점 영사, 여기는 영 점 일이.
그치? 저 마지막은 영 점 일이지? 아, 그럼 십육 초 미만인 학생의 상대도수의 총합은 상대도수의 총합은 영 점 영이 더하기 영 점 영사 더하기 영 점 일이야. 그럼 얼마지? 영 점 일팔. 아, 그럼 상대도수가 뭐였어? 뭐였어? 전체 학생 수를 전체 학생, 전체 학생 수 중에 이 학생이 비율이 얼만지를 나타낸 게 상대도수였지. 그럼 전체 학생분의 이 십육 초 미만인 학생이 아홉 명이라며. 그치? 전체 학생 중에 아홉 명이야. 그래서 얘 비율이 영 점 일팔이 나온 거라고. 그럼 얘 계산해보자. 얘는 백분의 십팔이죠? 그럼 이로 나누면 얼마야? 오십분의 구. 아, 그럼 얘랑 얘랑 어때야 돼? 같아야 돼. 그럼 전체 몇 명일까? 오십 명. 이렇게 구하는 거야. 됐어? 여기까지 됐어? 아, 그럼 다음 보자. 그 다음에 상대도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 찢겨졌잖아. 여기 몰라 알아. 모르지? X라고 할게. 상대도수를. 그러면 내가 상대도수를 다 더하면 얼마라 그랬지? 다 더하면 무조건 일이라 그랬어. 그럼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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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몰라. 얘, 얘, 얘까지 다 더해서 얼마가 나와야 돼? 일이 나와야 돼. 그럼 첫 번째 거는 영 점 영 점 영이. 이거 이 번 푸는 거야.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영 점 영사, 영 점 영사. 그 다음은 영 점 일이. 그 다음은 영 점 이이. 그 다음 몰라? X. 그치? 그 다음 영 점, 얘 얼마야? 영 점 일팔. 그 다음 얘는 영 점 일이. 그 다음 얘는 영 점 영사. 아, 그러면 얘를 다 더한 게 얼마가 나와야 돼? 일이 나와야 돼. 상대도수 총합은 일이라고 했지. 그럼 천천히 계산해보자. 계산해보자. 이렇게 데려와야지. 멋있지? 그럼 얘 계산해보면 영 점 영육, 얘 계산하면 영 점 삼사 더하기 x 더하기 얘 계산하면 영 점 삼, 계산하면 영 점 삼사. 그치? 그럼 얘 더하면 영 점 사 더하면 영 점 삼팔. 그럼 아, 영 점 삼팔이래. 영 점 칠사. 그치? 아, 그러다가 여기다가 x까지 더해서 얼마가 나와야 돼? 상대도수 총합은 일. 그럼 따라서 x 얼마야? 영 점 이육.
다음 사 번 볼게. 경인의 학생이 오십 명이래요. 얘를 히스토그램과 도수분포 다각형으로 나타낸 건데 찢어졌대. 그럼 보자. 칠십 점 이상을 받은 학생이 전체 십육 퍼센트래. 칠십 점 이상 받은 학생이 십육 퍼센트래. 그럼 전체 오십 명이라며. 그럼 이 중에 십육 퍼센트가 칠십 점 이상이라는 거지. 그럼 몇 명을 말하는 거야? 여덟 명. 근데 이미 팔십에서 구십인 애가 세 명이잖아. 그럼 칠십에서 팔십인 애는 몇 명일까? 얘랑 얘를 더해서 팔이 나와야 되니까. 아, 칠십에서 팔십인 애는 몇 명이야? 어, 다섯 명인 거야. 됐어? 그럼 지금 육십에서 칠십을 모르지? 어, 그럼 지금 잘 보면 이십에서 삼십인 애는 다섯 명, 삼십에서 사십은 여덟 명, 사십에서 오십은 열한 명, 오십에서 육십은 열 명, 얘 몰라. 칠십에서 팔십은 다섯 명, 팔십에서 구십은 세 명. 그럼 이거 다 더해서 몇 명이 나와야 돼? 그치, 전체 오십 명이 나와야 돼. 아, 그러면 오 더하기 팔 더하기 십일 더하기 십 더하기 x 더하기 오 더하기 삼이 오십이어야 된다는 거야. 그럼 계산해보자. 십삼, 이십일, 팔. 계산하면 삼십사, 계산하면 사십이. 아, 그럼 사십이 더하기 x가 오십이라는 거니까 따라서 x 얼마야? 그치, 여덟 명. 그래서 육십 명 이상 칠십 점 미만인 학생은 몇 명이라는 거야? 그치, 여덟 명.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. 안녕.